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맥을 어디에서 보는가, 어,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대부분 아니면 가장 많이 보는 것이 이제 그래서 이쪽 요골동맥이라고 하는 엄지손가락에 가는 이쪽에 손바닥 쪽에서 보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 맥을 보려고 하는데 여기 동맥이 안 뛰어요. 그럼 이 사람이 죽었을까요? 죽지는 않은 것이죠. 근데 사람은 이게 참 뭐 이 베리에이션, 그러니까 변이가 많습니다. 누구나 똑같이 다 이쪽으로 요골동맥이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쪽에 손등 쪽으로 올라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이러한 맥을 반관맥 그렇습니다. 이 반관이라고 하는 거, 이게 이제 가장 많이 튀어나온 여기를 이제 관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근데 이 관을 이쪽 관의 앞쪽으로 와야 되는데 관의 뒤쪽으로 있다, 반대쪽에 있다. 그래서 반관맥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의 맥을 어디서 보느냐? 거기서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 굉장히 특이하죠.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들은 또 이게 뭐냐면은 양쪽 손에서 다 그렇게 변이가 있는 사람이 있고 또, 또 한쪽만 어, 또 변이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물론 다른 사람의 맥을 이렇게 볼 일은 크게는 없겠지만 물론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렇게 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혈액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가, 뭐 전문가의 수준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고 가늠할 수가 있으면 되는데, 맥이 안 뛴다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당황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그런 반관맥이 있는지 어, 그리고 그러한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